혹시 지금 눈이 좀 뻑뻑하신가요? 방금 스마트폰을 보다가 먼 곳을 봤을 때 눈앞이 흐릿해지는 느낌 받으신 적 없으신가요? 아침에 눈을 뜨는 순간부터 잠들기 직전까지 스마트폰, 컴퓨터, TV. 우리 눈은 단 하루도 아니 단 한 시간도 제대로 쉬지 못하고 있습니다. 피곤하면 몸은 누워서 쉴 수 있지만 우리 눈은 어떻게 쉬어야 할까요? 비싼 영양제, 인공눈물을 달고 살아도 그때뿐인 것 같고 점점 침침해지는 눈 때문에 답답하셨다면 오늘 제가 아주 간단하고 확실한 해결책 하나를 소개해 드릴게요. 정답은 바로 이 작은 보라색 보석 블루베리입니다. 아, 블루베리 좋은 건 알지 하고 넘어가려 하셨다면 딱 3분만 집중해 주세요. 왜 블루베리가 지친 우리 눈의 보약과도 같은지 그 놀라운 이유를 쉽고 확실하게 알려드릴게요. 블루베리가 눈에 좋은 이유는 바로 이 껍질에 보라색을 만드는 안토시아닌이라는 성분 때문입니다. 이 안토시아닌이 우리 눈에 들어가면 크게 두 가지의 놀라운 일을 시작합니다. 첫째, 방전된 눈의 배터리를 급속 충전해줍니다. 우리 눈 속에는 로놉신이라는 물질이 있어요. 쉽게 말해 우리가 사물을 볼 수 있게 해주는 카메라 필름 같은 건데요. 눈을 계속 쓰면 이 필름이 점점 닳아서 없어지고 그래서 눈이 피로하고 침침해지는 겁니다. 그런데 안토시아닌이 바로 이 닳아 없어진 필름을 번개 같은 속도로 다시 만들어줘요. 마치 스마트폰 보조 배터리처럼 방전 직전에 우리 눈을 즉시 재충전시켜주는 거죠. 블루베리를 먹고 나면 눈이 맑아지는 느낌이 드는 게 바로 이 때문입니다. 둘째, 눈으로 가는 영양 공급로를 깨끗하게 뚫어줍니다. 눈에는 아주 얇고 섬세한 혈관들이 가득 차 있어요. 이 혈관들이 깨끗해야 눈에 산소와 영양분이 잘 전달되겠죠? 안토시아닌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이 혈관을 깨끗하게 청소하고 튼튼하게 만드는 역할을 합니다. 마치 막혔던 길을 시원하게 뚫어주는 것처럼요. 혈액순환이 잘 되니 눈의 뻑뻑함과 건조함이 줄어들고 눈 자체가 건강해지는 겁니다. 자, 그럼 이렇게 좋은 블루베리 어떻게 먹어야 가장 효과적일까요? 딱 두 가지만 기억하세요. 첫째, 하루에 딱 한 줌씩 꾸준히 드세요. 한 번에 많이 먹는 것보다 매일 꾸준히 먹는 게 훨씬 중요합니다. 요거트나 샐러드에 넣어서 간식처럼 드시면 아주 좋아요. 둘째, 냉동 블루베리를 적극 활용하세요. 놀랍게도 블루베리는 얼렸을 때 안토시아닌 흡수율이 더 높아진다고 합니다. 비싼 생과일만 고집할 필요 없어요. 비싼 영양제, 어려운 관리법이 아닙니다. 오늘부터 하루 한 줌 블루베리를 챙겨 먹는 작은 습관 하나가 10년, 20년 뒤 당신의 눈 건강을 좌우할 수 있습니다. 혹사당하는 내 눈에게 주는 가장 쉽고 맛있는 선물, 오늘부터 시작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?